Mm?
Papa.
Papa! That's the first word. Papa is the first word. <laughs> Mm.
마마! 마마 아니고 마마.
Mm.
Pat.
Pake.
빠제.
Pacha.
빠제가 없어 지금.
엄마.
So.
엄마 써. 그거 뭐야? Headphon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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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노래 나와? 안 나오지? 어, 애기는 헤드폰 헤드폰 듣는 거 아니에요?
아야.
뚜뚜뚜뚜 노래 나오지?
두두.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아뜨 아뜨
악어떼!
두두.
노래. 어, 어 그거 뜯으면 어떡해! 어, 야! 이거 지금 이거 엄마 얼마 전에 산 건데 어떡해? 이거 왜 이렇게 허접한 거야 이거? 그건 옷걸이야. 안 돼. 일로 와. 아야 한다 아야.
아야.
닫아줄래? 닫다.
따따.
어, 닫아줘. 닫다.
따따.
어, 닫다. 어, 닫아.
따따.
어.
따따.
어, 닫다. 빨리 닫아. 닫아줘. 닫아. 닫다. 아이, 잘했어요. <laughs> 봉글아, 오늘 어디 가?
아찌.
밖에 어디? 밖에 어디 가? 봉글레, 엄마 한 번만 봐줘.
아빠.
어, 쇼핑 루틴 좀 알려주세요. 주로 어디서 사세요? 쇼핑 저기 핫플 좀 추천 부탁드려요. 대구의 핫플. 핫플 추천 부탁드립니다. 갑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알았어.
따따.
타자마자 잠들었습니다. 이럴 거면 왜 밖에 나와? 집에서 그냥 낮잠 재울 걸. 오늘 그러면 루트를 이렇게 짜보겠습니다. 오늘 zara랑 H&M을 갔다가 옷을 사고 교보도 갈지 모르겠어요. 바로 옆에 다다다 붙어있긴 하거든요. zara다 zara. 감사합니다. 자, 저기 쇼핑 왔어요. 봉골레 선생님. 어머, 봉글아. 이런 거 사야 돼, 그지? 거지같이 해다니까, 정말. 무릎이 다 나와가지고 지금. 이걸 지금 엉덩이하고 지금 가방을 지금 좀 빨자 가방을 좀. 봉글아 한 번만. 너가 자는 동안 엄마가 옷 다 골랐어. 일어났어? 자, 이번에는 H&M에 왔는데요. 처음하고는 H&M, 오케이? 감사합니다.
돌 지났어요?
네, 이제 막 지났어. 이제.
왜 없어진 거야?
<laughs> 아, 맞다. 아동복 삼 층이야. 아, 엄마 왜 이래? 예쁜데. 유씨엘에이 안 다녔는데 이거 입어도 되나요?
엄마.
편하진 않아 보이는데 진짜 귀엽다 이거. 어머, 봉글이 신으면 너무 귀여울 거야. 어, cat 맞아, cat. 어, 어 그래도 폭신폭신하네 안에. 불편하면 어떡해 근데. 이거 창이 큰 거 써야지 봉글이가. 근데 햇, 햇볕을 우리가 가려야 되거든.
아까.
엄마 화장실 제일 문제야. 맞아.
가.
응? 집에 갈까 그냥? 근데 화장실 엄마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화장실, 화장실 엄마 쉬 해야 되지. 봉글이는 쉬 했니? 오, 했네. 많이 했네.
안녕.
Hi. 안녕하세요.
안녕. 딸이에요?
네.
아, 똘똘하게 생겼네.
야, 오긴 왔는데 이거. 봉글아, 내려야 된다 너. 어머. 네. 어시. 아까, 어, 아까. 그렇게 하면, 어머, 너 그거 옷 살 거야? 별로 인생 내 컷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셔츠, 셔츠. 아, 땡기면 안 돼, 땡기면 안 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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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예쁘다 해줘, 예쁘다. 어, 그거 뭐야? 어? 깨? 밖에 가자. 어, 밖에 재밌는 게 많네. 어, 저기 언니 봐. 언니가 있네. 저기 언니 뭐해? 저기 언니 있다. 가자. 어. 어머, 언니가 뭐하니? 아야야. 산책. 다 했어? 어, 다 했어? 응가 했어? 쌌어?
사다.
응, 쌌어? 어, 응.
빠.
어, 빵? 응. 빵. 빵. 빵! 빵! 뭘 좀 씻고 나왔는데 난리 났어요, 지금. 뭐 너무 맛있어서 지금. 그렇게 맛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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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no.
어,
그거 뭐야?
바카카.
바카카 파프리카. 파.
어,
앞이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이것도 한번 먹어봐도 돼.
니,
그거 뭐야? 치즈. 봉글이, 어, 치즈.
음.
치즈.
진짜 good.
엄마, 엄마.
엄마.
뚜뚜.
두두. 엄마 가라고? 엄마 가라는 거야? 무슨 소리야?
아바크, 아바크.
아, 아빠 컵이랑? 아, 아빠 컵?
아바크, 아바크.
응, 아빠 컵.
엄마 컵이라는데?
터, 터, 터.
또?
<laughs> 이제 더 가네.
또?
고.
요거, 요거. 아, 매워.
으.
이상하지, 맛이.
아부.
아.
음.
아야, 아야. 까꾸.
오늘아 <clears throat> 노래도 안 듣고 아무것도 안 틀고 차분하게 꺼가지고 들어가야지. 됐나? 아보카도랑 커피랑 섞은 거래요. 근데 맛있네요. 뭘 먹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뭔가 신선한 게 필요한데 그래서 오늘 샌드위치는 그냥 tuna 카도인가? Tuna 카도를 시켜봤습니다. 이게 뭔가 사진에 dill이 이렇게 위에 올려져 있어서 음, 파니니 스타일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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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다. 음. 갑자기 이거 한 입 딱 먹었는데 약간 북유럽 온 느낌? <laughs> 이게 dill 하나로. 음, 음, 음.
흔하지 않은 길냥이야. Hi. 안녕. 갈 건데 왜? 다음에 봐. 두두이. 여러분 제 가방 봐요. 저희 남편이 제 이 가방 보더니 군대 가냐고. 가방이 무려 이십 년 된 <laughs> 아, 저희 엄마가 계속 보관을 하신 거예요, 이거를.
그, 아빠, 차,
뭐 마셔요?
마셔봐. 맛이 어떤가 한번.
<laughs> 아니 근데 그 뒤에 변, 변, 변기 옆에서 차를 마시나요?
도,
더? 어, 더 달라고.
터,
아, 더. 어, 알아서 더 줄게.
그거 뭐야?
서,
어. 그럼 얘, 얘는 뭐야? 얘.
스,
얘도 소야? 얘는 이거 뿔이 있네, 뿔? 뿔?
브,
뿔.
아빠,
얘는 염소.
무, 차, 차,
앉으세요.
자, 안, 안 뜨거운데?
아도,
오, 아, 뜨거.
어, 여기는, 요거는 아기 거.
아고,
아, 아가.
아먹,
짠 할래? 엄마랑 짠 할래? 짠.
짬,
<laughs>
우,
맛있죠?
짬,
응.
차, 차,
그거 뭐야?
사토, 사토,
어? 사톰?
마이,
빠빠가 그거 뭐야? 다 필요 없고 말이야. <laughs> 말이 최고야? 어.
하,
아, 제일 좋아하는 거 강아지야? <laughs>
이게? 응.
앉았어요?
어, 자.
아도, 아도, 짬, 짬,
짠 하자.
아, 짠 하자고? 응.
타다, 타다.